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희랑별의 이제 100일 막 지난 닉네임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
아, 그 중요한 건데.
예, 남편과 8개월째 기러기 생활을 하고 있는 희랑입니다.
오이? <laughs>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세요?
지금 저희 남편이 중국 주재원으로 근무 중인데요. 저희가 설날 때 들어왔다가 남편만 출국하고 지금 제 비자가 효력 정지가 돼서 <laughs> 지금 8개월째 이렇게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세요.
사실 저는 미스터 트롯이나 사랑의 콜센터를 7월 달까지 본 적이 없어요. TV 자체를 골프 채널 외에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유튜브도 그렇고요. 그런데 어떤 분이 저를 2달 동안 골프 영상에 계속 따라다니다가 그분 영상 한번 보고 스크롤을 하다가 잘못해서 들어간 곳이 김희재님 <laughs> 유튜브였습니다.
유튜버였습니다.
거기서 노래를 하나 들었는데 사실 지금 처음에 듣게 된 노래가 아직도 기억이 안 나요. 그 노래가 뭔지.
어,
근데 그 자리에서 제가 2시간, 3시간을 계속 같은 노래와 같은 영상, 그리고 김희재님의 모든 영상을 모두 뭐 검색해서 보다가 저도 모르게 한 3, 4일 동안 잠을 안 잔 것 같아요.
음,
그게 특별한 어떤 이유가 있었던 것 같지도 않고 그게 바로 희며들었다는 그 말인가 봐요.
아, 아무 이유 없이 그냥?
<laughs>
아, <laughs> 아, 그러네요. 그 노래가 혹시 돌리도 아닐까요? 돌리도 그거 아닐까요?
글쎄요, 그거 모르겠어요.
아, 그러시네요.
<laughs>
희재님이 많은 노래가 있는데 어떤 노래가 가장 심금을 울리고 좋으세요?
저 쭉 찾아서 보니까 오르막길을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벌써 윤종신 씨가 불렀던 노래라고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오르막길.
네, 그래서 또 윤종신 씨 것도 한번 제가 들어보게 되고, 그런데 역시 제 취향은 김희재님입니다. <laughs>
아, 한 컷 이만큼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?
제가
오르막길.
잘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희재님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.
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미스터 트롯이나 사랑의 콜센터를 보면서 그냥 왜 그럴까 마음이 움직이더라고요. 그리고 제 눈에서 막 꿀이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. 근데 희재님에 대해서 찾아보고 찾아보게 되면서 아, 이런 사람도 있구나. 또 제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느낌이어서 전 되게 감동을 받았거든요. 지금 희재님께서 마지막으로 항상 꿈을 이루고 싶다는 선한 영향력, 우리 희랑별, 희랑이들도 같이 응원하겠습니다. 거기에 저희들도 항상 동참을 할 테니 처음 마음, 초심을 끝까지 가지고 이 가수의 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희랑합니다.
희랑합니다.